자, 이거 굉장히 시험에 많이 나오고요. 별표 거의 3개짜리 문제의 유형의 문제야. 자, x가 0보다 크고 2보다 작을 때, 이건 조건이니까 건드릴 게 없어. 하지만 우리가 루트 예를 들면 봐. 우리가 만약에 4가 있다고 봐. 맞아? 4가 있고 루트 마4의 제곱이 있다고 보자고. 맞아? 아니면 얘도 4의 제곱이라고 볼게 그냥. 이거 루트 몇이야? 16이죠. 이거 몇이야? 4란 말이야. 이 개념은 루트와 제곱은 없어져. 근데 얘가 양수죠. 양수면 부호가 그대로 나와. 얘 계산하면 루트 마4의 제곱도 16이야. 루트 16은 몇이야? 4야. 근데 개념으로 보면 아까 루트와 제곱은 없어진다 그랬지. 근데 얘가 지금 이번에는 뭐야? 음수죠. 음수면 부호가 반대로 나온다는 개념이야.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좀 확대를 할게. 이 루트와 제곱은 없어진다고. 그죠? 근데 x가 있어. 그럼 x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죠. 0보다 크고 2보다 작으면 양수 아니야? 그럼 얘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대로 x로 나오더라 이 말이야. 그죠? 그럼 얘는 또 우리가 눈에 보여줘야 돼. 얘는 루트 이거 완전 제곱식인 게 눈에 보여야 돼. 아니면 얘가 x, x, 마2, 마2가 되거든. 그죠? 얘는 다시 말하면 x 빼기 2의 제곱이라는 완전 제곱식이란 말이야. 이렇게 없어지겠지, 얘도. 니네 0보다 크고 2보다 작으면 뭐 1이거나 1.1이거나 이런 수들이겠지. 그러니까 1이라고 하자고, x를. 1 빼기 2는 얼마야? 마 1이죠. 음수라는 걸 알 수 있죠? 음수면 부호가 어떻게 된다고? 반대로 나온다고. 그러면 마 x 더하기 2로 나왔겠지, 부호가 반대로. 근데 이 두 개를 뭐하래? 더하라고 했지. 더하면 부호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래서 식은 얘가 돼. 그럼 x는 없어지겠지? 답은 얼마? 2. 이 개념 모르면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고, 알면은 좀 쉬운 문제일 수도 있는데, 이거 알면서도 틀리는 경우가 꽤 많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야. 자, 시험에 잘 나온다고 얘기했어요.